Oh my god. 10박 11일 정기 휴가를 줘요. 정기 휴가를 갔다 오고 나서 2주 동안 운동을 못했죠. 그리고 제가 휴가 끝날 때쯤에 거리두기가 좀 강화가 돼서 수도권의 이제 센터들 운영은 오후 9시까지만 가능하게 변경이 됐더라고요. 퇴근하고 운동을 하려고 해도 운동을 할 수가 없고, 출근하기 전에 운동을 하려 해도 샤워실 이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주말은 저희 고투 피트니스는 주말에는 저녁 8시까지만 운영을 하니까 운영을 9시까지 해도 되는 이 시행명령? 그거를 이용을 해서 마감 후 1시간 동안만 운동을 진행할 수 있는 게 오로지 주말밖에 이제 시간이 나지가 않아요. 그래서 휴가 갔다 오고 나서 이제 평일이 지나고 주말이 찾아왔습니다. 살이 너무 많이 쪘어. 운동 안 하고 너무 먹었어. 반성합니다.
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.